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게 십이월 삼십일일이거든요. 촬영하는 날짜가. 그래서 오늘은 이천십구 년의 마지막 날이어가지고 제가요, 그 엄마한테 선물을
구독은 사랑입니다. 사랑 주세요. 구독은 사랑이에요.
받아냈어요. <laughs> 정말 저는 불효녀예요. <laughs> 그치만 새해 선물이 너무 갖고 싶었던 나머지, 아 물론 이게 다 기회도 따라줬어요. 백화점 상품권을 좀 이리저리 선물을 받으셔가지고 이제 저는 신세계 강남점에 엄마랑 같이 가고 있어요. 일단 백화점 안에서 최대한 열심히 찍어보게 할 거예요. <laughs> 제가 맨날 도망다니잖아요. 근데 오늘은 그래도 나름 열심히 카메라 안 피하고 찍어보기로 했으니까 제가 잘 찍나 안 찍나 한번 봐주십시오. 아마 잘 찍을 거예요. 조금 비몽사몽 해가지고 약간 부끄러우면 모를 것 같은 기분이거든요. 몽롱한 기분. <laughs>
기쁜? 기뻐?
매장 안에서는 좀 찍을 분위기가 아니니까 찍고 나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부끄러움 최대한 참고 있는 거 아시죠?
아무도 안 쳐다보는데 우리?
아, 그래도 부끄러워.
아무도 안 쳐다봐.
연예인 놀이하는 것 같아.
연예인 놀이? 쑥스러움.
이게 막 이렇게 막 매장 앞에서 줄 세우는 게 무슨 마케팅 전략이라고 하더라고요.
진짜?
이제 꺼, 이제 꺼.
꼭 사야만 한다 뭐 이런 거?
어, 부끄러워.
나도 너랑 two shot 잡을 거야. 나도 같이 왔다는 거 하고 싶다고.
아니, 사람들 와, 사람들 와, 빨리 꺼줘.
십 초만. 아, 내가 두들겨.
알았어, 알았어.
아, 흔들려. 좀 멈춰야 돼, 십 초간.
목걸이를 샀어요.
어, 뭐라고요?
목걸이를 샀어요. 이제 갤러리아 가야 돼요. 볼 일이 있거든요. 쇼핑 홀리데이.
기분이 어떠십니까?
좋아요. 차에 가서 떠들어도 될까요?
네.
민망하거든요. 이거 티파니앤코 목걸이를 사가지고 나왔어요. 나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진짜 이것만 사갖고 나왔어요. 제가 이거를 그 홀딩을 해놔가지고 제품이 딱 한 피스밖에 없다고 하셔가지고 그래서 아주 재빠르게 음, 사갖고 나왔어요. 저는 어, 일단 보여드릴 거긴 한데 어차피 십육 인치 샀고요. 사실 십팔 인치, 십육 인치 약간 고민이 됐는데 엄마가 십육 인치 사는 게 나을 것 같다고 해가지고 네, 십육 인치 찼습니다. 살짝 짧은 길이감이 있어요. 근데 예, 일단 제가 티파니앤코를 사는 가장 큰 이유는 이렇게 사후 관리가 좋고요. 일단 펜던트만 사도 되잖아요. 그 목걸이 줄이 있으면. 물론 새 목걸이를 언제나 사겠지만 펜던트만 바꾸지 않고. 예. 어쨌든 제가 이 목걸이를, 어, 엄마 덕분에 사게 됐으니까 엄마도 비춰볼게요. 연말 선물 이제 네, 연말 선물이 아직 안 끝났어요. 아니, 그리고 여러분이 하울을 보, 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저는 여러분들 의견을 들어드리는 거지 절대로 제 그런 사리사욕을 채우는 게 아니에요.
아, 아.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명품 하울 해달라고 엄청 그러셔. 아시죠? <laughs> 거짓말이에요, 사실. <laughs> 제가 갖고 싶어요. <laughs> 아, 그리고 이게 티파니앤코에서 원래 흰색 끈으로 묶어주시잖아요. 근데 연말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빨간색 끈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너무 예뻐서 반, 반할 것 같아요. 어, 이 동그라미에다가 영 점 영오 캐럿 다이아 박혀있어요. 물론 막 오 캐럿, 막 십 캐럿 이런 다이아는 아니지만 어, 저, 제가 아마 처음 다이아를 제 걸로 사는 건 처음일 거예요. 그래서, 어, 의미가 있고요. 되게 심플해가지고 일단 좀 잘 질리는 저한테는 그나마 좀 오래가지 않을까 싶어요. 좀 아무 옷이나 잘 어울리더라고. 어울리는 디자인이에요. 오늘 저 백화점 안에서 촬영하는 거 있잖아요. 매장 안에서는 부득이하게 못하게 됐지만 그래도 잘 찍지 않았습니까? <laughs> 많이 극복하고 있어요. 엄마가 이게 생필품도 아닌데 꼭 사야 되냐고 막 계속 그랬는데 제가 어제 그냥 거의 뭐, 아야, 어제가 아니구나. 어제가 아니라 거의 한 이, 삼 일 전부터 그냥 계속 목걸이 목걸이 생대를 피워가지고 사는 거예요. 네. 어, 저희는 지금, 어, 갤러리아 백화점에 가까워지고 있는데 차가 진짜 많이 막혀요. 지금 약간 당황스러워요. 아, 이렇게 차가 막히나? 이렇게까지 막혀도 되는 건가 싶을 정도로 진짜 차가 막혀서 거의 뭐 거북이가 기어가는 수준으로 가고 있거든요. 차라리 걸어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은 그런 기분인데.
왜냐하면 오늘은 삼십일 일 오후기 때문이죠.
네, 그래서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내년엔 열아홉 살, 나는 오십이 살.
아, 그래요?
바깥 풍경 얼마나 막히는지 보여줄게요. 아, 아니 왜? 얼마나 막히는지 보여드릴게요. 현대백화점에는 이천이십 년이라고 써있죠. 그리고 그냥 그 앞은 주차장을 방불케 합니다. 여러분은 삼십일 일 날을 어떻게 보내세요? 댓글을 한번 줘보세요. 저는 책이 밀려서 책을 열심히 쓰면서 삼십일 일 보낼 것 같아요. 제나는 친구랑 나간다 그러니까. 음, 어떻게 연말을 보내는 게 제일 행복할까? 재밌는 친구들하고 재밌게 노는 것도 좋지만 하여튼 저는 일이 밀려서 책 쓸 겁니다.
기대해 주세요. 내년 삼월에. 삼월에 책 나오려면 진짜 반 이상 썼어야 되는데 이제 급하게 달릴 겁니다.
음, 미루다 미루다.
벼락치기 스타일. 난리 났어요 지금 출판사에서. 우.
사 층이래요. 사 층 더 가야 돼요.
네네. 이건 젠틀몬스터가 아닌데?
맞아.
맞아요?
여기 아니에요.
아니요?
예.
아니 봐봐. 근데 예쁜 것 같아. 봐봐. 나 카메라를 봐줘.
저쪽이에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사랑합니다. 구독은 사랑이에요. 짜잔.
Guess it's my jungle, jungle.